자, 다 찾았나요? 자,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자, 친구들 반갑게 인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샬롬. 자, 집에 있는 친구들, <laughs> 자, 우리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친구들도, 네, 그래요. 자, 우리 뒤에 있는 선생님한테도 인사 해볼까요? 자, 샬롬 선생님 안녕하세요. 샬롬. 네, 반갑습니다. 아, 네, 정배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래요. 우리 친구들 아직까지 전도사님이 막 길 가다가 마주친 적은 없는데 마주치면은 전도사님이 먼저 반갑게 인사할 테니까 우리 친구들도 네, 인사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찬양단 역시 우리 은혜로운 찬양으로 섬겨주었는데 점점 찬양단이 뭔가 멤버도 더 채워지고 사운드도 풍성해지고 너무 은혜로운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함께 또 이렇게 수고해주시는 친구들 항상 고맙고, 자, 우리 이렇게 찬양으로 섬겨주는 친구들 위해서 한번 격려의 박수 한번. 아, 네. 그래요. 쉬운 게 아니죠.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은 한 명 한 명 소개하고 또 네, 축복하는 시간 가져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준비하라는 거예요. 마음의 준비. 네, 그래요. 자, 우리 말씀 시작 전에 우리 친구들에게 이야기할 것이 있는데요. 자, 우리 신세계 교회는 정기적으로 교육과 훈련이라는 모임이 열려요. 상반기, 하반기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열리는데 구약의 숲, 신약의 숲, 행복한 삶, 제자 훈련 등등 굉장히 많습니다. 자, 우리 신세계교회 교인이라면은 필수로 참여해야 할 모임이고요. 올해는 이제 아직 못 들은 친구가 있다면은 꼭 신청해서 들어보면 좋겠어요. 근데 중3 이상부터, 자, 중1, 중2 친구들은 아직 저기 뭐야, 네, 다음에 들어도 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우리 중3 친구 지금 지우 친구랑 우리 집에서 드림이 예배 드리고 있죠. 네, 드림 친구 혹시 들었나요?
기억이 안 나요? 네, 한번 확인해보고 우리 참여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준기도 듣고 싶어 했던 것 같은데 전사님 기억으로는 네, 한번 확인해보고 우리 친구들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한번 들었던 친구도 또 들을 수 있으니까 또 듣고 싶으면은 부담 없이 신청해 주세요. 그리고 교회 이제 들어오면서 로비에서 보았겠지만 기도 파트너라고 해서 교회의 어른들하고 우리 친구들과 기도 짝꿍이 되어가지고 우리 친구들의 삶을 기도해주고 응원해주는 그런 사역을 같이 이제 전체 교회가 함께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에게 어떤 모르는 번호로 갑자기 연락이 와가지고 대뜸 막 기도해 주실 수도 있는데 너무 놀라지 말고 기도해 주시는 것들 잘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전도사님은 몇 년생일까요? 관심 없어요. 네, 1992년생입니다. 네, 네, 아, 몰랐어요. 아, 그럴 것 같지 않아서. 아, 감사합니다. 네. 전도사님 세대부터 뭔가 우리가 살고 있는 나라 한국에서는 먹을 것이 없어서 굶는 사람들이 별로 없었어요. 전도사님은 굶어본 적이 별로 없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만큼 좋다는 거죠. 네. 네, 우리나라를 전 세계와 비교했을 때 되게 우리나라 자체는 잘 사는 편이에요. 뭔가 이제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뭐 문화로서는 뭐 전 세계 최강의 문화 강국이 되었고, 작년 또 2021년부터는 유엔이 공식적으로 인정한 선진국이 되었습니다. 사실 그 전부터 선진국과 다름없었는데 여러 국제적인 혜택들이 있어가지고 개발도상국으로 남아 있었다고 해요. 아무튼 이렇게 나라가 어느 정도 풍요와 복지를 일구어냈기 때문에 굶는다 혹은 굶어 죽는다는 말은 우리나라에서는 아주 특별한 경우에나 이제 해당되는 말이 됐습니다. 우리 주변에 먹을 것이 되게 넘쳐나고 있죠. 뭐 편의점부터 해서 뭐 인스타 맛집이나 뭐 무한리필 뷔페나 작은 동네 음식점, 뭐 레스토랑 같은 곳에 이르기까지 정말 먹을 게 많고 또한 사람들도 많이 먹습니다. 전사님도 많이 먹고, 네, 뭔가 이렇게 막 먹는 것에 대해서만 얘기하면은 조금 안 좋은 뉘앙스로 말하는 것 같은데, 사실 우리가 이렇게 먹을 게 많다는 것, 먹을 수 있는 게 많다는 것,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삶의 질이 풍성해졌다는 것을 의미하고, 더 이상 1차원적인 먹거리로 인한 생존의 위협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그런 것을 의미합니다. 사실 좋은 의미인 거죠.
근데 뭔가 역설적이게도 이 먹을 것으로부터의 생존의 문제가 해결이 되면 더 고차원적인 가치와 뭔가 그런 문제 해결을 추구할 것 같잖아요. 근데 사람이 약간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뭔가 이 저차원적인 부분을 교묘하게 포장을 해가지고 다시 그것에 집착하게 만드는 것이 이 사회의 전반적인 분위기입니다. 뭔가 물질적인 풍요가 왔을 때 그 다음은 정신적인 풍요를 추구를 해야 될 차례잖아요. 근데 그 단계로 쉽게 넘어가질 못해요. 여러 가지 물질적인 우상화는 다시 우리가 행복하기 위해서 저차원적인 거에 몰입하게끔 만듭니다. 이것이 이제 삶의 역설이에요. 쉽게 말해서 먹거리의 풍요가 우리를 먹는 일에 더 욕심부리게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너무 많이 먹고 또 다양하게 먹고 또 그것을 통해서 얻어진 에너지를 발산하기 위해서 더 많은 소유와 소비를 원하게 되는 게 오늘 현대인이 추구하고 있는 삶의 모습입니다. 물론 인간이 무언가를 즐겁게 먹는다는 것은 죄가 아니에요. 그건 당연한 행위고 오히려 하나님이 주신 은총이기도 합니다. 전도사님도 어제 저녁에 파파존스 피자 패밀리 사이즈로 시켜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었어요. 네. 다만 오늘 이런 삶이 그냥 단순하게 계속 반복되고 단순하게 계속 이어지게 되고 그것에 만족하는 것에 계속 집중하게 되고 또 그것에서 끝나게 된다면 결국에는 식탐의 분야에서 이제 그거와 이어진 그거의 연장선상에 있는 육체의 즐거움만 최고의 가치로 여기게 되는 본능 중심의 사람으로 성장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인격적이고 정신적이고 영적인 삶을 무가치하게 여기는 그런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근본적으로 종교적으로 살아간다는 건 이런 육체를 절대시하는 삶으로부터 뭔가 영적인 차원의 삶을 회복하고자 하는 그런 자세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기독교뿐만 아니라 많은 종교가 금식이나 절식을 굉장히 중요한 종교 행위로 생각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슬람 교도들은 9월이 되면은 마호메트에게 내려진 첫 계시를 기념하기 위해서 철저하게 금식을 합니다.
금식은 주로 새벽부터 해가 질 때까지 계속되는데 목욕이나 음주, 흡연, 불필요한 일체의 행위가 금지되었어요. 유대인들의 관습도 이와 비슷합니다. 유대인들에게 금식은 세 가지 의미가 있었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의 관심을 끄는 의식, 두 번째는 회개의 증거, 세 번째는 대속적 행위로서의 유대민족 전체의 구원을 위한 금식이었습니다. 이런 금식은 일상적인 삶의 권태로부터 벗어나게 하고 영적인 건강을 회복하게 했으며 실제로도 육체의 건강에 도움을 주었습니다. 뭔가 지금도 종교적인 의미가 아니라 건강을 위해서 금식과 단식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위장의 내용물을 걸러내고 비움으로써 몸 안에 남아있는 독성을 제거하고 디톡스라고 하죠. 또 이런 훈련을 통해서 원래적인 건강을 회복할 수 있다는 그런 전문가들도 있습니다. 사실 어느 정도의 영양분만 제때 섭취할 수 있다면 적게 먹어서 병에 걸리기보다는 많이 먹어서 병에 걸리는 사실이 더 많다는 게 이제 현대의학이 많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은 적당히 먹고 적당히 금식하면은 오케이인 것인가? 그것도 아닙니다. 건강의학적인 면에서는 이 금식하는 행위가 점점 늘어나고 많아질수록 영양적으로 불균형이 올 테고 몸으로 당연히 육체적으로 안 좋은 영향이 오고요. 또 종교적인 면에서는 이 금식이 일종의 자기를 과시하는 수단으로 삼아지는 것을 문제시하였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르시기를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내지 말라. 저희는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저희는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고 이제 16절에 이야기하셨습니다. 우리 유대인들 중에서 일부 사람들은 월요일과 목요일에 규칙적으로 금식을 했어요. 자, 왜냐면은 이날에 많은 사람들이 모이기 때문에 자신들이 금식하고 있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일부러 머리를 풀어 헤치고 옷을 일부러 땅에 끌기도 하고 길거리를 활보하고 심지어는 자신의 얼굴이 창백해 보이기 위해서 뭔가 흰색빛이 도는 그런 것으로 얼굴을 칠하기도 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금식하고 있다 보여주기 위해서. 자, 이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이런 금식 행위가 얼마나 위선적이고 교만한가를 경계하는 게 오늘 말씀 본문의 내용이죠. 자, 이들의 행위는 분명히 종교적인 것인데 실제로는 굉장히 인간적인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종교적인 모습을 갖고 있지만 속으로는 인간적인 생각에 가득 차 있을 뿐인 거죠. 일부러 슬픈 기색을 하고 얼굴을 흉하게 만들면서 자신의 경건한 그런 믿음이 더 과장되게 보이려고 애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람에게 보이려고 나를 과장되게 꾸미는 것은 이 당시 사람들뿐만 아니라 오늘 여전히 우리 주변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금식은 단순히 먹는 것을 금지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퍼포먼스의 의미에서 비판을 하는 것이죠. 이런 퍼포먼스, 이런 사람에게 인정받으려는 그냥 행위입니다. 겉으로만 뭔가 그럴듯한 모습이고 실제로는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그런 인간적인 모습만 있다는 것이죠. 이러다 보니 사람들이 그것을 알아봐주지 않거나 인정해주지 않으면은 자기가 지금까지 해왔던 것에 대해서 그냥 미련 없이 포기해버립니다. 그 자신이 해왔던 게 자신을 채워주지 않는 거예요. 되게 안타깝죠. 자, 기도를 예를 들어볼게요. 기도는 순전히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건데, 자꾸만 이 기도를 듣는 사람들이, 내 기도의 목소리를 듣는 주변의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라는 걸 막 신경 써가지고 뭔가 더 오버하게 되는 거죠. 근데 네. 아무리 신앙생활이라고 해도 100% 하나님만 생각할 수는 없지만 뭔가 근본적인 자세가 분명하지 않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람에게 보이려는 삶의 자세는 종교만이 아니라 실제 삶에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사람들은 무슨 일을 하든지 사람들을 지나치게 의식을 하고요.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무진장 수고를 합니다. 예전에 자녀 교육의 과열 문제가 TV 토론 주제로 등장한 적이 있는데, 거기에 나오신 한 엄마가 자녀의 동의는 구하지 않고 되게 수많은 학원에 등록을 했다고 했어요. 그래서 인터뷰를 땄습니다. 왜 그렇게 자녀를 많은 학원에 보내세요? 대답이 다른 엄마들이 그렇게 하니까.
자기도 그걸 의식해서 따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근데 이거는 뭐 자녀 교육 문제를 떠나서 뭐 경제 문제도 그렇고 가정의 분야에도 그렇고 다 해당이 됩니다. 이렇게 남에게 보이기 위해서 살아가다 보니까 정작 자기의 삶은 하나도 없고 순전히 다른 사람의 생각만 따라가다가 거의 뭐 인생의 좋은 날이 다 지나가 버리는 경우도 있죠. 자, 이런 거를 가만히 살펴보면은 그냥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 전반적으로 어딘가 좀 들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는 바로 사람들은 이제 쉽게 신경을 쓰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시선과 다른 사람들의 눈치, 다른 사람에게 보이려고 필요 이상으로 수고를 하는 게 바로 우리 한국 사람들의 일반적인 삶의 모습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냉수를 마시고도 이빨을 쑤신다는 그런 옛 말처럼 우리가 이렇게 의식해야 할 가장 중요한 문제가 바로 이 허위의식 혹은 자기 기만 아니면 남의 눈치를 보는 그런 것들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막 엄청 막 눈치 없이 내 멋대로 막 살면서 민폐를 끼치라는 그런 말은 절대 아닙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 18절에 바른 금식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이 말씀을 영어 성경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띄워주실 수 있나요? 어우, 네, 다 읽진 않을게요. 네. <laughs> 맨 마지막 줄에 done in private이라는 단어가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자, 프라이빗 단어 무슨 뜻이죠? 사적인, 대중적으로 알릴 내용이 아닌 이라는 뜻이죠. 금식을 하되 그 티를 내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말씀에서는 그래야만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자, 종교적인 행위를 떠나서 우리의 삶이 사람들에게 보여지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은 온전히 나라는 존재가 이어가는 경험이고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어지는 사적인 상호작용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사람들에게 칭찬을 아무리 받는, 칭찬을 많이 받는 일이라고 해도 그것이 곧 하나님의 칭찬을 받는 지름길은 아니고요. 그것이 곧 나를 채워줄 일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그런 칭찬을 이제 많이 받을수록 하나님의 칭찬이나 나의 만족과는 멀어지는 일도 많이 있어요, 주변에. 극단적인 예시이긴 하지만 러시아의 고위 관료들에게 둘러싸인 그 실명 거론 되나요? 네, 네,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푸틴은 지금 그 러시아 고위 관료들에게 칭찬받고 있을지도 몰라요. 뭔가 러시아의 힘을 전 세계에게 보여주고 있다면서, 그러나 이제 그가 저지른 악행은 인간적인 것을 넘어서서 그 어느 종교에서도 당연히 하나님에게도 절대 용납받을 수 없는 그런 행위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모두 알고 계십니다. 이 하나님이 아실 때, 그럴 때만 우리는 진실할 수 있고 진정한 의미에서 하나님의 뜻에 따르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돌아보면 좋겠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방향과 자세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면 좋겠어요. 누가 뭐라 하든, 누구에게 인정을 받든 그렇지 않든 내가 하나님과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지. 자, 그렇게 하고 있다면은 그냥 이런저런 시험과 고난이 와도 인간적으로 실망할 만한 일이 내게 닥쳐도 웬만하면 흔들리지 않고 우리는 중심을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 중심. 그저 사람들의 말에만 솔깃해서 살아가다가는 항상 뒤숭숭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오늘 금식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의 핵심은 우리 삶의 중심을 사람들에게 놓지 말고 하나님에게 올려놓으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도 신앙생활이나 실제 삶에서 뭔가 불안하거나 짜증스러워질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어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만약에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내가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나의 행동의 기준이 사람들한테 가 있고 칭찬을 받아야 하고 그렇지 못해서 힘들다, 아니면 점점 사람들에게 더 잘 보이려고 애를 쓰다가 지쳐버리게 되는 것 같다. 친구들이 스스로 생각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그런 상황들이 도가 지나치게 되면은 나중에는 다 포기하게 돼요. 내려놓고 그걸 회복하는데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자, 어떤 유명한 피아니스트는 이런 말을 했어요. 사람들에게 잘 보여야 한다는 생각이 앞서게 되니까 음악을 더는 사랑할 수 없게 되었다. 다른 사람보다 반드시 잘해야겠다는 마음이 앞서게 되니까 음악이 괴로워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신세계 청소년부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사람들에게 보이려는 마음, 잘 보여야겠다는 마음, 자, 그런 마음들이 혹시 많진 않은지, 너무 많진 않은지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런 마음이 만약에 내 안에 너무 많은 것 같다면 우리 조금 같이 내려놓고 우리의 중심을 하나님으로, 그리고 내 마음의 중심으로부터 다시 하나님을 바라볼 수만 있다면은 그때부터 우리는 조금 더 자유로워지고 더 가치 있는 일에 우리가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주부터 이제 사순절 기간이 시작이 되는데요. 자, 이를 위한 훈련을 우리 친구들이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자, 이번 주의 주제는 예배의 기본, 예배의 정석을 회복하는 기간입니다. 자, 지난주에 친구들에게 미션지를 나눠줬는데 혹시 기억하나요? 네. 자, 집에 다 있죠? 자, 아직 안 받은 친구들은 선생님 쫄라서 받으세요. 자, 보면은 이 미션지가, 네, 이제 우리 한 달 동안에 이 미션지를 같이 채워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되게 어려운 미션이 아닙니다. 전사님이 그냥 간단하게 읽어주면, 예배 10분 전 도착하여 기도로 준비하기, 헌금과 성경책 미리 준비하기, 한 주간 교회 친구 3명과 통화하기. 이거는 선생님도 포함, 선생님한테 전화해도 돼요. 네. 한 주간 매일 큐티하기. 자, 요런 것들이 미션입니다. 어렵지 않죠? 자, 친구들하고 같이 요 한 달간 미션을 채워가면서 우리 사순절 기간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을 같이 기억하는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 됐으면 좋겠고요. 오늘 말씀처럼 친구들 눈치 보지 않고, 자, 예배도 눈치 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좀 더 목소리 내가지고 같이 찬양하면 좋을 것 같고, 찬양단 친구들이 그러면 더 힘이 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래요. 자, 사순절 기간 3월 한 달 동안, 자, 함께 할 친구들은 엄지척 한번 해주세요. 네, 엄지척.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요. 친구들의 엄지척 기대하겠습니다. 자, 기도로 말씀 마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우리의 삶의 중심이 주님으로부터 비롯되기를 소원합니다. 세상을 등지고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에서도, 세상 가운데에서도 나의 빛을 잃지 않고 나의 존재를 소중하게 이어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남들의 시선보다는 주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저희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 개학과 또 새로운 학교에서의 시간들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새롭게 경험하는 인연들과 또 새로운 하루하루를 통해 정말 주님의 자녀로서 성장할 수 있게 하시고 그 과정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동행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